자, 다음 그림과 같이 평행한 6개의 직선들과 이들과 평행하지 않은 6개의 직선들이 있다. 평행한 직선들이 있어. 6개의 평행선과 6개의 평행선이 있어. 자, 이 직선으로 둘러싸인 평행사변형 중에서 색칠한 부분을 하나만 포함하는 평행사변형의 개수를 구하라. 지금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하나 색이 칠해져 있고 하나는 어디니? 하나는 여기에 색이 칠해져 있다. 여기에. 네. 자, 봐라. 얘를 포함하는 평행사변형부터 구해볼게. 예? 얘를 포함하는 평행사변형. 자, 윗변 하나 결정해야 돼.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하나 결정하면 되겠지. 네 개 중에 하나가 이 평행사변형의 위에 있는 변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두 개 중에 하나가 평행사변형의 아래에 있는 변이 하나가 되는 거야. 두 개 중에 하나. 됐니? 그 다음에 왼쪽 옆에 정해볼게. 왼쪽 옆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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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가 왼쪽 옆에 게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 네 개 중에 하나가 오른쪽 옆이 되겠잖아. 어? 선생님, 요거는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넣어줘야 돼, 일단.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선택이 되는 경우는 얘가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얘도 일단 넣어줘야 돼. 일단 넣어서 구해야 된다. 자, 하나, 둘, 셋, 넷. 일단 왼쪽 거 두 개 중에 하나 택하고 오른쪽 거 네 개 중에 하나 택해가지고 평행사변형이 완성이 되는 건데, 여기 중에서 두 개 모두 포함되는 경우를 빼야 돼, 이제. 자, 두 개 모두 포함되는 경우는 잘 봐봐. 왜? 한 번도 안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서 빼버리는 거야, 그냥 내가. 응? 두 개를 더해가지고 한 번을 빼는 게 아니야. 두 개 중에 하나만 색칠에 하나만 포함되어 있는 게 몇 개냐 이걸 묻는 거니까 여기서도 빼버리고 그 다음 거 구할 때 얘를 포함하는 평행사변형에서도 빼버리고 두 개를 동시에 포함하는 것은, 그러면 얘도 포함하고 얘도 포함하는 것은, 자, 위에 결정해. 위에는 두 개 중에 하나, 그지? 아래도 두 개 중에 하나, 둘 다 포함이 돼야 되니까. 자, 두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 오른쪽, 위쪽, 아래쪽 이렇게 결정했고, 왼쪽은 두 개 중에 하나, 오른쪽은 하나 중에 하나. 그렇지. 왼쪽은 두 개 중에 하나, 오른쪽은 하나 중에 하나. 이런 거지, 이런 거. 됐니?
얘가 첫 번째야. 첫 번째. 그럼 얘가 뭐가 구해지겠니? 얘는 이놈 하나만 포함되는 평행사변형의 개수가 구해지는 거야. 됐니? 그럼 여기가 뭐야? 4, 2, 8, 8, 2, 16, 64, 마이너스 8, 이렇게 56, 이렇게 되겠구만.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얘만 포함하는 경우의 수. 자, 얘를 포함하는 평행사변형의 개수는 위에 두 개 중에 하나 결정하고, 저 아랫변 하나, 둘, 셋, 넷, 네 개 중에 하나 결정하고, 그 다음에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하나 결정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하나 중에 하나 결정하고, 곱하기 1 할 필요 없지. 그 다음에 두 개 모두 포함하는 경우는 얘랑 똑같겠지. 두 개 모두 포함하는. 자, 2C1, 2C1, 2C1 이렇게. 여기가 얼마니? 8, 5, 40에서 8을 빼면 32. 두 개 합하면 얼마니? 90, 88, 88.